오늘은 시편 110편, 시편 110편 1절에서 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1절부터 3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110편 1절에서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아멘. 자, 오늘도 그 작은 문구 입구에 110편 앞절에 다윗의 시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짤막한 시입니다. 그런데 이 짤막한 시에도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 이 시대를 바라보고 또 그 시대 안에서 나타나는 현상, 또 믿음의 어떤 길에 대하여 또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뜻에 대한 모습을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여러분 말씀을 가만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라는 이 말씀은 마태복음 22장에도 고백되어져 있는 거죠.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이거는 종말론적 의미로서도 말씀이 사용되어지고 때로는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실 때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에 굳게 서서 우리가 살아갈 때의 원수들과 대적 그리고 그들과의 승리의 모습을 선포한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제 우리 수요일 저녁에 예배하면서 에클렉토스라고 하는 단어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 그 선택받은 자는 선택받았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부름받았다고 해서 이 세상에서 떠나 사는 것도 아니고 이 세상의 고난을 겪지 않는 것도 여러분 아니죠. 하나님의 선택된 자들이지만 끊임없이 사회 속에 우리는 살아있고 거짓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의 교훈을 우리는 들으면서 살아가고 있고 때로는 고난과 아픔 속에서도 살아갑니다.
그런 곳에서 우리가 승리하며 살아가는 거죠. 이기며 살아가야 되는 거죠. 나그네와 같은 인생이지만 그러나 그 안에서 우리가 하나의 부름받은 자 아니니까 항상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과 지혜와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매 순간순간을 이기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도 대적하던 자들을 완전히 정말 말씀 그대로 원수들을 내 발판에 놓을 만큼 강력한 하나님의 권능의 주권으로 모든 것을 처리하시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예수라고 하는 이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요한복음 14장의 말씀처럼 너는 이제부터 내 이름으로 구하라. 내가 시행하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이는 아버지께 영광이 되게 하는 거죠. 영광을 아버지께 돌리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아버지 성부 하나님이 원하셨던 거고 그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일하시고 성령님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은 우리의 삶의 과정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손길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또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다윗이 벌써 그거 선포하는 거죠. 너는 내 오른편에 앉아 있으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습이기도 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기도 한 거죠. 왜 오른편에 서서 나에게 힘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디모데전서, 우리가 디모데후서 말씀 보았지만 바울이 여러분 로마 감옥에 있을 때 자기를 두고 다 떠나갔잖아요. 그리고 힘이 없죠. 누가 만나고 다 떠나가고 놔두고 다 갔습니다. 정치적인 역량 때문에. 근데 바울 곁에 오른쪽에 누가 섰어요? 예수님이 딱 서서 그에게 말씀하잖아요. 담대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아니하시지만 그래도 오늘 부름받은 자들에게 힘과 능력을 주셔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지혜롭게 어둠의 세력에 대적할 수 있도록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 능력이죠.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이 말씀이 좀 더 귀겨 있게 2절에 나오는 말씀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 마테. 여러분 이 규는 지팡이를 말합니다. 막대기입니다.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족장들의 지팡이는 그 부족을 대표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족장들이 막 모세에게 문제를 걸고 원망하고 시비를 걸 때 하나님이 이런 족장들의 지팡이를 다 걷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거기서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통해서 지도자의 권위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지팡이는 의미 상징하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상징 중에서 하나는 본문에 있는 말씀으로 본다면 이거는 마땅히 하나님의 영광의 규례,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하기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규례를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사용해서 백성들에게 주는 의미로도 사용하고, 또는 지파의 족장으로서의 리더를 상징하기도 하고, 본문에 있는 말씀에 표현하면 주의 권능의 규례를 내보내신다고 했으니까 이는 하나님의 영광을 그냥 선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간단한 말씀 하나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권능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선포되어짐으로 말미암아 너는 내 백성이라는 것을 인정해주는 표현의 모습이죠. 여러분, 옛날 그 에스더에서는 그 규를 이렇게 왕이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더에게 내밀잖아요. 권위의 상징을 내미는 겁니다. 그래서 인정을 받고 인정해주는 모습이죠. 그래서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는 살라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손을 내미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스린다는 의미 속에서 손을 내밀어서 너는 내 편이다라고 하는 것을 딱 인정해 줌으로 어떤 세력이 대적하지 못하도록 딱 막아주는 모습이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규를 내밀고 때로는 지팡이를 내밀어서 그들로 하여금 너는 내 백성이고 또 어둠의 세력 앞에 그를 건들지 못하도록 더 이상 시험에 들지 않도록 막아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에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모든 원수를 발판 삼아서 일으시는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을 그런 상징의 모습 중에 하나죠. 죽음을 발판에 누르시고. 그래서는 부활이 주는 의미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제가 이제 예수님의 기적에 관한 말씀도 한번 제가 선포하겠지만, 이런 예수님은 기적을 중요하게 생각한 게 아니었습니다. 우리 인간들에게 베푸신 그 기적 중 힐링 사역 중에 하나는, 그 힐링 사역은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자꾸 그런 중요한 meaning을, 의미를 잃어버리고 자꾸 현실적인 것만 추구하는데 우리는 급급해 나가는 것 같아요. 지금 다윗은 이런 모습, 왕의 모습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의 권위를 지금 선포하는 것 중에 하나죠. 그래서 모든 원수들 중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보세요, 여러분. 그 말씀이 계속돼서 3절에 보면 주의 권능의 날, 그 욤입니다. 이 날은 아주 중요한 시점입니다.
헬라어로 말하면 카이로스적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능의 날이니까 하나님은 뭔가를 선포하는 날입니다. 원수들이 무너지는 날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다스림이 선포되어지는 날이에요. 이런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그리고 즐거이 헌신하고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희망이지요. 새로운 희망이 열려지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 규례가 선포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다스림이 선포되어지고 또 그 안에서 그날은 하나님의 영광의 날입니다. 그날은 모든 거룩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천사들이 거룩한 옷을 입고 그리고 아침 이슬 같은 청년들이 나오니까 이건 희망과 소망에 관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영광. 이런 권능의 날 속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에 어떻게 보면은 매 순간순간이 그럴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한날 한날은 그냥 우리가 평상시에 여러분 살아가는 것 같지만 전쟁의 한 날입니다. 여러분 하루하루를 가만히 보세요. 내가 무엇과 싸우면서 믿음을 지키려고 하고 내가 무슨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가. 보통 평범하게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 평범한 속에 우리는 영적인 싸움이 있죠. 여러분 대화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대화 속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대화, 하나님을 인정하는 대화, 내 표정도 그렇고 내 행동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하루하루가 매일 중요한 날입니다. 개인으로 보면 별거 아닌 것 같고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 날이 하나님의 권능을 선포하는 날이 되기도 하고, 여러분 자녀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면서 믿음의 대화를 하죠. 그러면서 아닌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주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주는 그 모든 과정 과정 하나하나가 그 순간에서는 그것이 그의 삶을 하나님 편으로 이끌어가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이거든요. 그러나 전체로 보면은 큰 별것 아니겠죠. 그렇지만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본다면 우리는 매 순간을 그렇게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 안에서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원수를 발판 삼아서 일어서서 영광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모습, 이 영광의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서도 아침부터 시작해서 또 잠자리에 드는 순간까지 풍성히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이끌어갈 수 있는 복된 한날이 또한 되시기를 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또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그 모든 과정 과정 하나하나 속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다스리심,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 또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 그 모든 과정 과정 하나하나 속에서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고 능력이 되어 주옵소서. 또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할 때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과 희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주시는 새로운 믿음의 소망이 식어지지 말게 하여 주시고 이 안에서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달려가는 이 아침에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 한날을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